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지금 이제 뭐 다시 저주가 없고 눈물도 없고 슬픔도 없고 우리가 이제 금방 나왔던 그런 얘기들 같은 것들이 있는데, 그런데 그런 생명수의 강이 어디서부터 흘러나온다고요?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흘러나서. 자, 이렇게 얘기들을 하고 있고요. 에, 또 여기도 비슷한 표현이 또 나옵니다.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에, 그들을, 그들이 그를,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렇게 얘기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에, 사 절, 에, 현대 성경으로 볼까요? 그들은 하나님의 얼굴을 직접 뵙게 될 것이며 하나님의 이름이 그들의 이마에 새겨질 것입니다. 그 다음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곳에는 밤이 없을 것이며 등불이나 태양이 필요 없을 것입니다. 주 하나님께서 그들의 빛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거기서 영원토록 왕처럼 살 것입니다. 왕노릇하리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여기 그들이 누굴까요? 그들은 거기서라고요. 그들은 누구죠? 여기 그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아, 그분의 종들인데, 이 종들은 어떤 사람인 거예요? 여기 보면 하나님의 이름이 그들의 어디에 새겨진다는 거예요? 이마에 새겨진다. 이마에 새겨진다는 게 무슨 얘기일까? 여기다 문패 달고 다닌다는 얘기가 되는 걸까요? 이마에 새겨진다는 얘기가 무슨 얘기가 되는 거죠? 하나님의 생각이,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생각이 있고 그들의 생각, 그들의 마음이 되리라. 그들이 이제 뭐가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이제 왕 노릇하리라라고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 이제 다시 한번 이렇게 가서 보게 되면 이게 생명수 강이라고 하는 어떤 이런 이십이 장의 마지막 이런 부분들을 보게 되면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흘러나서 그 왕 노릇한다. 그런 얘기가 무슨 얘기가 되는가 하게 되면은 이 보좌로부터 어, 흘러나와서 누구를 통해서 흘러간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 종들을 통해서. 그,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라고? 이름이 이마에 새겨진 사람. 그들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세세토록 영원토록 어, 왕, 왕처럼 살 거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이제 에, 지난번 우리가 이십일 장에서 이렇게 받은 것처럼 여기 온갖 보물에 관한 그런 이야기들, 어? 열두 문이 있는데, 아, 그 이제 열두 문은, 에, 저, 저 열두 기초석들이 있는데 보석으로 꾸며져 있다라고 하는 어떤 이런 거. 문에는, 아, 문에는 열두 지파 이름이 새겨져 있고, 또 기초석에는 열두 어, 사도들의 이름이 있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들. 자, 이런 얘기들은 그건 뭘 얘기를 하는가 하게 되면은, 자, 첫 번째 창조는 우리가 금방 같이 나눠본 것처럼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창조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두 번째 만들어질 새하늘과 새 땅, 처음 땅과 처음 바다는 이제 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만드셨던, 말씀으로 만드셨던 빛이 있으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만드셨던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사라지는 거예요. 바다도 사라지는 거예요. 영원히 남는 건 이번엔 뭐가 영원히 남는 거죠? 이번엔 뭐가 영원히 남는 거예요? 뭐가 영원히 남는 거예요? 두 번째 창조는, 두 번째 창조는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말씀으로 만드시는 게 아니라 뭘로 만드시겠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이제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흘리는 수고의 땀과 수고의 노력으로 같이 만드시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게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그건 영원토록 하나님께서 남겨있다. 자, 이제 이게, 이게 성경이에요. 처음 창세기의 이야기는 말씀으로 만드시는 이야기가 되는 거고, 이제 마지막 책인 여러 가지 참 논란이 많았습니다. 논란이 많았고, 뭐 이제 요한계시록에 대해서 이제 윤 집사님 얘기한 대로 뭐 사람들마다 다 그냥 제각기 얘기를 하고 있고, 또 시대마다 다르고, 그 누구의 이야기가 정답이라고 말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건 맞는 얘기예요. 근데 하나 이제 방향은 맞아야 된다라고 하는 얘기는 무슨 얘기가 되는가 하면 이런 거가 되는 겁니다. 처음 하늘과 처음 땅, 처음 바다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만드셨어요. 근데 영원히 있을 새하늘 새 땅은 뭘로 만드시겠다고요? 하나님께서 혼자 만드시겠다고요? 아니라는 겁니다. 이제 이 땅에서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그분을 따르는 사람들의 뭐로 같이 만드시겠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노력으로 같이 만드시. 이거는 방향입니다. 이거는 바뀔 수 없는 거예요. 이 부분은요. 그러면 이제 여기 성경에서 얘기하고 있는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는 어떤 존재냐라고 할 때 하나님 창세기에서는 뭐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흙으로부터 지음받는 거예요. 지음받았던 그 인간, 물론 창세기도 보게 되면 이제 아담이 여기 하나님의 창조에 좀 동참하는 이야기가 들어있습니다. 그 동참하는 건 뭐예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맨대로만 놓고 이름은 지어놓지 않으셨어요. 근데 이름을 누구 보고 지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뭐 이름을 짓는 권한을 준다는 거는요, <laughs> 그건 대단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름 지어놓지 않으시고 네가 이름을 지어라. 자, 이게 얼마나 큰 배려인가라고 하는 걸 우리가 이제 볼 수 있다고요. 한 집안에 한 아이가 태어나게 되면 그 이름을 누가 짓나요? 그 집안에 제일 위에 어른이 짓게 되어져 있는 거예요. 어른이 짓게 되어져 있는 건데, 자, 이와 같은 그 이야기인데, 요한계시록이 이제 마지막으로 넘어와서 이렇게 보게 되면은 이제 그 처음 하늘 처음 땅이 이제 사라지고 이제 새 하늘 새 땅이 땅에 임할 텐데, 그걸 이제 누구와 같이 만들겠다고요? 누구와 같이 만드시겠다고요? 아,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으로 지음받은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아, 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의 그 노력으로 같이 만드시겠다. 참 이게 놀라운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누구라는 거예요? 성경에서 얘기하고 있는, 특히 이제 요한계시록에도 얘기하고 있는 나라는 존재는 뭐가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만드신 새하늘과 새 땅에 뭐가 된다고요? 동역자가 되는 거예요. 동역자가 되는 게 하나님께서 우리와 세상을, 새하늘 새 땅을 같이 만드시겠대요. <laughs> 같이 만드시겠대요. 아멘? 자, 우리가 이제 새해를 맞이해가지고, 어, 우리가 정말, 음? 아, 임원 쌤, 임원 교육, 뭐 전교 수련회, 뭐 이제 이런 걸 하고 있는데, 올 한 해 동안 우리를 하나님께서 뭘로 쓰시겠다는 거예요? 창조의 동역자로 내가 너를 쓰겠다. 새하늘 새 땅 임할 때에는 창조의 동역자예요. 우리는 이 하나님 나라는 여기 그러고 있다가 뭐, 뭐, 가서 그냥 거기 가면 눈물도 없고 그런데 우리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 얘기가 아니라는 얘기가 되는 거고, 우리가 다 같이 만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너와 같이 만들겠다. 그리고 지금 이게 세세토록 왕 노릇하리라, 왕처럼 살리라라는 이런 표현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지금 이 세상을 만드셨을 뿐만 아니라 이끌어 가신다, 즉 역사의 주관자이신데 그걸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알아서 끌고 나가겠다고 그러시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예? 하나님께서는 여기 창조 동역자하고 또 무슨 동역자라는 거예요? 역사의 뭐란 얘기예요? 동역자. 역사를 주관해 나가는 그 일에서, 그 일에 있어서 너는 나의 누구라는 거예요? 동역자다. 동역자다라고 하는 겁니다. 올 한 해 동안 우리가 이 하나님의 동역자의 역할을 잘 감당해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첫 번째 동역은 무슨 동역이라, 동역이라고요? 창조의 동력이고, 두 번째 동력은 뭐라고요? 역사의 동력. 자, 우리가 올 한 해 동안 이걸 한번 잘 해내 보시자고요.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지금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보는 거는요, 한번 그 당, 백년경을 한번 돌아가 보세요. 요한계시록에 쓰여질 당시에. 그 당시 기독교인들이 얼마나 정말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었고 보잘것없는 존재들이었던가. 정말 다 그 목에 현상금이 나붙었던 그와 같은 사람들. 붙들리게 되면 그냥, 그냥 속절없이 끌려가서 그저 죽어가던 그와 같은 사람들. 어, 그런데 놀랍게도 이 요한계시록은 전적으로 로마 제국을 배경으로 하는 거예요. 로마 제국을 배경으로 하는, 거기서 멸망을 선언하는 것은 로마 제국의 멸망을 선언하는 거예요. 어? 무너졌도다 무너졌다 또다 큰 성 바벨론이야. 아, 이건 과거 용어로다가 이미 선언하고 들어가. 이거 죽은 시체와 같아. 자, 이렇게 선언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 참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세상에서 찾아볼 수 있는 설교 가운데 이보다 더 위대한 설교가 사실 어디 있겠어요? 이보다 더 위대한 설교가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그게 어떻다는 거예요? 그게 어떻다는 거예요? 실제로 삼 세기 뒤에 가가지고 그대로 실현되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대로 실현되어져서 밀란 칙령 그리고 그 이후에 가가지고 어, 정말 음, 이제 교회가 핍박받, 핍박받던 그리스도인들이 로마 제국을 경영하는 사람들로 등장을 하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참 이건 놀라운 이야기가 이제 되는 겁니다. 이제 오늘 우리가 이천 년대 로마 이 요한계시록 우리가 다시 읽어 내려가면서 다시 해석을 하게 될 때 오늘 우리가 지금 또 그와 같은 시점에 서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백년경 이 당시 기독교인들은 로마 제국 앞에 서 있었어요. 뭐 로마 제국 앞에서 그들은 정말 아무것도 아니라고 얘기할 수 있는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사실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럼 뭐, 그들이 뭘 할 수가 있어요? 뭘 할 수가 있겠어요, 거기서요? 그런데 그들이 어, 이백여 년 뒤에 가가지고서는 로마 제국의 주인공들로 등장을 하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이천 년대 이 시대라고 하는 큰 흐름 앞에 놓고 볼 때 오늘 우리는 사실 아무것도 아닌 것과 같은 거예요. 뭐, 뭐, 뭘 해봐. 뭘 해봐요. 뭘 할 수가 있... 근데 우리가 이 시점에서 이건 방향입니다. 이건 방향이에요. 그러니까 요한계시록 가지고서 이제 뭘 어떻게 돼 세상이 망하리란 말이야. 이제 뭐 종말의 시간표가 언제냐 아마 뭐 이제 이런 식으로 다 얘기더라고요. 저한테 다 아까 이춘 목사님 얘기한 대로 요한계시록 좀 해석해 달라고 하는 주문은 사실 아주 아주 오래전부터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계속 그냥 목사를 하고 있다가 그 신천지 어떤 사람 때문에 내가 정말 열을 받아가지고 아 이거 안 되겠다 한번 해보자 말이야. 우리 교회까지 와가지고서 뭐, 뭐, 교회한테 문자를 보내고 뭐 조금, 조금 뭐 또 세미나까지 왔다가 뭐 그랬다는 얘기 듣고 나서 내가, 에, 이제, 에이, 내친 김에 한번 하자, 이제. 그러고 다시 이제 시작을 했던 건데.
오늘 우리 시대에 우리가 요한계시록으로 해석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뭔가 하면 오늘 우리는 또 지금 세상이라고 하는 앞에 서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백년경에는 로마 제국 앞에 서 있었던 기독교인들, 오늘 우리는 이 세상이라고 하는 현실 앞에 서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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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세상 속에서 뭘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우리, 우리 스스로 지금 부딪혀 있는 내 코앞에 닥친 문제 하나 해결하는 것도 지금 오늘 우리는 다 힘들잖아요. 그것도 버거운 판인데 우리가 뭐 이 세상을 어떻게 해보자는 거예요. 어떻게 해보자는 거예요. 어, 근데 똑같은 얘기가 되는 겁니다. 똑같은 얘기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뭐 하나를, 뭐 하나를 거부하지 않으면 된다고요? 우리의 수고에 변화해야 되겠네요. 방향이. 큰 거를 생각하지 말고 여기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물방울 하나를 찾는 겁니다. 작은 수고 하나를 우리가 아끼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뭐 큰 거 뭘 하라고 그러는 게 아니라 뭐부터 하라고요? 할 수 있는 것부터 해라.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거를 해라. 그게 무슨 일을 하는가 하면 세상을 뒤바꿔 놓는 그런 일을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할 수 있는 거, 우리가 어제 저녁부터 제가 이제 어쨌든 우리 감리교가 어떤 거냐라고 하는 거, 뭐 감리교, 제가 감리교 목사다 보니까 감리교를 뭘 어떻게 하기 위해서 그러는 게 아니라 감리교라고 하는 거가요, 하, 이게 정말로 세상 뒤바꾸는 그런 일을 한 어떤 그런 하나의 운동에 이제 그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뭘로부터 시작되어졌다고요? 스물다섯 번째 형제가 뭐 스물다섯이나 돼. 아휴. 아마 그럼 매년, 매년 애를 낳았을 것 같은데, 그래도 몇 년을 낳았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어, <laughs> 서양 사람 가운데서 그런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십오 남매 가운데 막내로 태어나가지고. 그리고 이번 때 애를 몇, 나, 몇을 낳았다고요? 열아홉. 열아홉을 낳아가지고서 키웠던 한 여자. 저기 아이들을 정말 신앙으로 키우는 그, 그거가 세상을 바꿔요. 놀랍게도요. 그, 그, 그 아이들 형제, 그, 그 둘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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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열아홉을 낳아서 이제 아홉 명을 죽고 열을 키웠다. 그래서 둘이 옥스퍼드에 들어가가지고서 무슨 일을 하는 게 또 이게 세상을 뒤바꿔 놓는가 하게 되면 무슨 일을 하는 거예요? 매일 모여서 기도하는 거예요. 성경 읽고 기도하는 거. 거기 뭐 매일 읽고 기도한 것만 하는 건 아닙니다. 거기 이제 프로그램을 짜가지고 성경 읽고 기도하고 나가지고도 나가서 이제 어떤 데 노방전도도 나가고요.
노방전도도 가고요, 교도소도 찾아가고요, 어, 뭐, 뭐 이래요. 그러는 어떤 것들도 하고 이제, 에, 그러는데, 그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옥스퍼드 그 대학 그, 그, 그 분위기 속에서 그냥 거기서 몇 명에서 기도하고 나가가지고서 거기 노방전도라는 건 뭐 옥스퍼드 그 학생들 전도를 얘기를 하는 건데 뭐 그런 걸 하고 제가 많은 호응을 받은 건 아니에요. 홀리클럽이라고 해서 몇 명. 근데 그들이 그냥 그렇게 계속 했던 어떤 이런 것들이 오늘 이 개신교를 결정짓는, 개신교는 뭘 얘기를 하는가 하면 복음주의라고 하는 어떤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는 건데, 자, 이거를 이제 이렇게 만들어 놓는 어떤 그런 결정적인 역할을 한 거예요. 여기 이제 모라비안 교도라고 하는 사람들 어제 제가, 제가 소개를 드렸는데, 스페너라고 하는 그런 목사님으로 또 시작되어졌던 경건주의 운동이라고 하는 어떤 이런 거가 명맥을 모라비안 교도를 통해서 이제 이어져 내려가다가 이제 이게 요한 웨슬레로 이어져 내려오는 어떤 이런 하나의 흐름을 볼 수가 있는데, 그래 해필 왜 모라비안 교도냐라고 하는 건데, 모라비안 교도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하게 되면은요, 모라비아 지역에 이제 주로 있었다 그래 모라비안 교도 이제 이렇게 불리는데, 모라비아 있었, 지역에 있었다는 게 모라비안 교도라고 불렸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 사람들의 특징은 뭔가 하면 사는 목적이 무엇을 위해서 살았나 하면은 선교를 위해서 살았습니다. 사는 목적 자체가 뭐라고요? 선교예요. 이 사람들은요. 항상 언제든지요. 우리가 어느 지역에 선교를 위해서 필요하다라고 해도 언제든지 이사가는 사람들이었어요. 언제든지 직업, 직업이고 사업이고 다 포기할 수 있는 사람들이었고요. 교회사에 등장했던 사람들 가운데에서 선교에 대한 열정이 제일 컸던 사람들이 누군가 하게 되면 모라비안 교도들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게 모라비안 교도는요, 백 퍼센트에 구십구 퍼센트가 아니고 백 퍼센트가 이 사람들은 뭔가 하면 선교를 위해서 사는 그와 같은 사람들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흐름이 이렇게 이어져 내려가는 거예요. 물론 그들의 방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이제 지금 우리가 돌이켜 놓고 볼 때에 좀, 어, 이제 좀 미숙한 부분이 있었다라고 이렇게 느껴지는 어떤 그런 부분들은 있습니다. 방향, 그리고 또 그 이해라든지 어떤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요. 어, 그런 부분 때문에 나중에 요한 웨슬리 여기 이제 헤른후트라고 하는 그 모라비안 교도들이 모여있는 곳까지 가고 그러다가 이제 가가지고서 많은 얘기를 나누고 그러다가 이제 뭔가 이건 아니다라고 이렇게 뭐 생각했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들도 있고 그러긴 한데, 중요한 거는요, 우리가 사실은 뭐 이해, 뭐 방향 설정 중요하기는 하지만 그거 다 온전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거고, 일단 순수한 마음과 순수한 열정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게 기초가 되지 않고는 아무것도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올 한 해 동안 우리가 이제 새로운 한 해를 이와 같이 시작을 했는데요.
오늘 우리가 한 해 동안 하나님의 무슨 동역자가 되자고요? 첫 번째가 무슨 동역자예요? 그 다음에 또 무슨 동역자예요? 역사의 동역자가 되어지시기 바랍니다. 뭘로 하자고요? 조병규 집사님, 뭘로 하나님의 창조, 뭘로 하나님의 역사 동역자가 돼야 돼? 네, 작은 일이요. 좀 더 구체적으로 또, 또, 작은 일이 무슨 작은 일, 구체적으로. 아니, 교회에서 하는, 우리가 임원 헌신 교육 예배니까는 세미나니까 교회에서 하는 그런 일, 작은 일들 하나하나 소홀히 여기지 마시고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것들이 모이고 모여가지고 뭐가 되나 하면은 하나님의 창조와 역사의 동역자가 되어져서 이 세상이 뒤바뀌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요즘 이제 신학자들이 이제 저 얘기하는 가장 큰 주제를 뭐라고 얘기를 하는가 하게 되면, 그동안에 우리의 신앙이라는 게 너무 구원론 일방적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구원론이 뭐와 만나야 되는가 하면 창조론과 만나야 된다라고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지금 이제 현재 신학자들이 느끼고 있는 가장 큰 과제예요. 우리 이게 구원 중심의 신앙을 어떻게 창조론과 접목을 시킬 거냐라고 하는 거가 가장 큰 과제인데요. 가장 큰 과제인데 지금 제가 요한계시록 계속해 나가는 거야말로 구원론과 창조론을 연결짓는 어떤 그와 같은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올 한 해 동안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구원론과 창조론이 만나는 역사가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아니 근데 우리 유인, 저 윤호 집사님하고 희원 집사님 왜 이제 와? 밖에서 듣다가 다 끝난 다음에 들어오려고 그러는가 보네. 시켜요 말아요? 시켜야 된대. 윤호 집사님 막 마이크 갖다 줘. 아이, 마이크 갖다 주니까 얼른 일어나네. <laughs> 아니, 저러 들고 들어오면 어떡해. 자, 하나님의 창조와 구원의 또 역사의 동역자들이 꼭 다 되시기 바랍니다. 자,